생명의 기원을 둘러싼 학계 논란은 아직도 현재 진행인데요. 검증되지 않은 영역임에도 사실처럼 학습되면서 진화론적 세계관이 사람들의 인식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진화론의 실상을 확인하는 진실체크. 오늘은 진화론적 세계관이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시민들을 만나봤습니다. 박은결 기자입니다.
호모사피엔스부터 이제 옛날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까지 그냥 쭉 진화해 왔다고 생각합니다.
세포 하나로부터 시작이 됐고 이제 거기에서부터 이제 뭐 원숭이나 뭐 다른 여러 가지 종들도 많이 다 나왔다.
시민들에게 생명의 기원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대부분 인간은 오랜 시간 동안 진화해왔다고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생명이 창조에서 시작됐다는 것을 믿지만 진화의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응답도 있었습니다.
저는 기독교라서 창조론을 믿기는 하는데 그래도 그 창조가 지금 이 모습의 창조는 아니고 조금의 진화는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유를 물었더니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배웠고 영화나 만화 등의 소재에서 자연스레 접하다 보니 과학적인 이론으로 받아들였다는 응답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진화론에 대해서만 거의 배우잖아요. 과학을 좋아하고 그랬거든요. 사실 영화나 만화에서도 소재가 많이 쓰이잖아요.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진화론이 맞, 맞게 된 게 아닐까.
학교에서도 그렇게 말을 했었고, 근데 그거 아니면은 딱히 그러니까 과학적으로도 뭐 그게 더 가깝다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냥 그게 맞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진화의 구체적인 증거나 근거를 아느냐는 질문에는 명확히 답변하지 못했습니다.
진화론 자체를 알았을 때부터 그냥 어 그냥 그런가 보다 그냥 이렇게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한, 한 열 살?
그런 뭐 사람마다 그냥 믿는 거지 딱히 제가 깊게 생각해 보지는 않았어요.
그쵸?
이런 상황은 한 진화론자가 창조는 종교고 진화는 과학이라는 프레임을 씌웠기 때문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제임스 굴드라는 미국의 진화론자가 주장을 해서 그래, 그리고 뭐 각자 제갈 길을 가자 라고 사실은 인정해버리는 바람에 진화론은 과학이 돼버리고 창조론은 종교가 돼버린 거죠. 분명한 사실은 진화론이든 창조론이든 실험적으로 밝힐 수 없고 실험할 수 없고 확실히 검증할 수 없는 영역을 다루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전문연구위원 임번삼 박사는 진화론적 세계관으로 편향될 경우 우주와 만물이 우연히 생겨난 것으로 해석하게 될 수 있어 자칫 신앙의 기초가 흔들릴 수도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GOOD TV 뉴스 박은결입니다.